모르겠나? 여기에 답이 있는데. 와, 이게 답이야? <laughs>
형님, 무슨 말씀이신지.
자네 왜 땅을 사려 했었어?
아, 그거야.
그 땅에서 농사를 지으려 했겠지. 푸성기 하나 쌀 한 톨이라도 자네 손으로 생산해 보려고 말이야.
그렇습니다.
하면 땅이 없어 못한다? 봐, 널린 게 땅인데.
형님, 땅이 다 같은 땅이 아니지 않습니까? 보십시오. 이 돌투성이 땅에서 무슨 농사를 짓습니까?
<laughs> 자네가 만들면 되잖아. 빈 땅, 노는 땅, 버려진 땅들을 아, 자네가 농토로 만들면 되잖아. 황무지를 개간하는 거야. 기름진 농토로. 쌀이 부족하기 때문에 쌀을 더 많이 생산해야 한다 했지. 논밭이 없으면 없는 논밭을 만들면 되잖아.
허나 개간이라는 것이 한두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온데.
뜻이 있는데 길이 없겠는가?
형님, 먼 길 오셨는데 며칠 더 계시다 가시지요.
얼굴 보고 술 한잔 같이 마셨으면 됐지 뭐.
이렇게 가시면 또 언제 뵙겠습니까?
<laughs> 사람이 헤어지는 것 같아도 실은 그렇지 않아. 내가 어디에 있든 내가 숨쉬는 공기를 자네도 숨쉴 것이고, 하여 뜻이 같고 마음이 같은 이들은 결국 이 세상에 함께하고 있음이야. 나 갈게.
어, 형, 형님.
어이, 그렇게 똥마려운 강아지 표정 짓지 말고. <laughs> 자, 아우님이 먼저 가지. 난 자네의 굳건한 뒷모습을 보고 싶은데. <laughs> 어서.
형님, 강령하십시오.
그래, 자네도.
국선이, 잊지 마. 자네가 가진 게 아무것도 없다 해서 꿈을 품을 수 없다면 그땐 이 세상에 희망이란 놈이 모두 사라진 뒤야. 빈손일 때 인간은 시작할 수 있는 거야. 많이 가질수록 오히려 새로운 시작은 불가능할 수도 있지. 아니, 자네는 어쩌면 계속 뭔가를 시작할 것 같기도 하군. 남이 하지 않는 그 무언가를 말이야.
반계 형님, 저는 포기하지 않겠습니다. 이 땅에서 일어서겠습니다. 반드시. 말씀드린 대로 오늘 일하신 품삯은 쌀 두 되입니다. 허나 각자 일한 양에 따라 행화를 지급하겠습니다. 적게는 쌀 반 되에서 많게는 한 되까지 오늘 하루 개간한 양에 따라 행화를 더 드리겠습니다.
아, 좋지요. 아, 그럼 일을 더하면 더한 만큼 더 준다는 겁니까?
그렇습니다.
우리 상단에선 이문을 더 남긴 일꾼에겐 그 이문의 일부를 행화로 지급합니다.
누구나 다 똑같이 받는다면 더 열심히 일할 이유가 있겠나?
자, 자네들도 어서. 예, 가자.
그래, 여기구나.
아버님,
어, 왜 그러느냐?
저는 아버님께서 황무지 개간을 반대하실 줄 알았습니다.
어찌 그런 생각을 했느냐?
항상 학문에만 정진하라 하셨고 늘 제가 일하는 것을 싫어하셨지 않습니까?
무릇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는 법이다. 정신과 몸을 나눠 말한다면 정신을 세우는 게 우선일진데, 나는 네가 학문을 닦아 마음의 근본을 세우기 전에 재물을 쌓는 이제만 눈이 어두울까 염려한 것뿐이다. 또한 나는 노동을 천시한 적이 없다. 몸을 움직여 일을 하는 것은 부끄러움이 아니라 귀히 여겨야 할 일이야. 대동법을 실시하신 영의정 김육 대감 같은 분들도 소시적에 가세가 비난하여 황무지를 몸소 일구어 농사를 지으셨느니라.
아버님, 소자 아버님의 뜻을 이해하기엔 늘 부족했던 듯합니다.
국선아, 땅은 말이다. 사람의 가치를 저버리지 않을 것이다.
예?
이 땅에서 흘린 땀은 그만큼의 풍요로 돌아올 것이야. 이 땅만큼은 노동의 가치를 배반 않는다. 자, 이제 이 정도 봤으면 될 것 같기도 하구나. 자, 아이고, 아이고, 야, 이거. 어, 어.
아버님.
어.
수고하셨어.
응? 아재! 오늘 일 많이 하셨네. 반대 정도 행화를 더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.
수고하셨어.
살펴가이소. 음, 그냥 두 대.
내일은 더 열심히 하셔서 꼭 행화를 받아가시오.
아, 예, 그렇지요.
수고하셨습니다.
살펴가이소. 에, 두 대.
아, 잠시 기다리십시오.
고맙습니다.
응?
자,
아, 도련님.
이분은 행하를 받으실 만큼 일을 하셨다.
아, 아 도, 도련님. 이분은 저 남들만큼도 일을 못하십니다. 두 대도 많이 주는 긴데.
아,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, 나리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자자자 잠깐. 도련님.
내가 생각하기로 행하의 기준은 반드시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다. 어찌 단순히 일의 양으로 그 사람의 노동을 평가할 수 있겠느냐. 저분은 고령의 노구를 이끌고 오늘 하루 종일 성심을 다해 일을 하셨다. 뭐 젊은 일꾼들과 비교해서 처질 수는 있으나 저분 연세에 다른 분들이 할 수 있는 일에 두어 배는 좋게 하셨을 것이다. 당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신 것이지. 그 성실함이야말로 이 정도 행하로 갚하기는 어려운 것이다. 자, 다음 분 오시오.
두 대.
자, 수고하셨습니다.
도련님! 도련님, 그만 다들 부역에 끌려갔답니다.
부역?
산성을 그거를 뭐 새로 쌓는다 하면서 장정들을 싹 다 데려갔다 합니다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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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재수 더럽게 없네. 아, 갑자기 부역은 무슨 시도 때도 없이.
차라리 땅 개간하러 가는 게 낫지. 오늘 품삯 다 날리는 거잖여.
뭘 품삯이 문제인감? 아, 이게 언제 끝날 줄 알고. 아유, 이러다 부역에 아주 골병 들지.
아이, 이놈의 부역 그냥 확 다 내던져버리고 산으로 들어가든지 해야 이 꼴을 안 당하지.
산속에서 유랑민으로 떠도는 건 쉬운 일인 줄 아나? 응? 어떻게든 버티고 살아야지.
거기 잔말 말고 일이나 빨리 해.
이러시면 안 됩니다.
아주 영장을 좀 뵈야 할 일이 있네. 말씀을 좀 전해주시게. 어이, 날새! 잠깐 이야기 좀 나눌 수 있겠는가?
황무지개간?
이제 막 시작했네.
산성을 개축하는 건 나라의 일이요, 자네 땅을 개간하는 건 사사로운 일 아닌가. 무엇이 먼저인지는 잘 알 텐데.
나도 알고 있네. 허나 이 혹한기에 예정에도 없이 저 많은 사람들을 모두 부역에 동원한다는 건 좀 과한 것 아닌가. 마을에 장정을 찾아볼 수가 없네.
지금 내게 이런 이야기를 하는 저희가 무엇인가. 땅을 개척하여 자네 농지를 만드는 데 일손이 필요하니 부역의 규모를 줄여달라는 겐가?
내가 나 한 욕심 차리자고 이러는 것이 아닐세. 저 황무지가 농토로 바뀌면 나는 개간에 참여한 모든 이들에게 경작권을 보장해 줄 생각이야. 결국 그들과 내가 함께 사는 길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네. 하고 과중한 부역에 늘 시달리는 백성들의 사정을 조금만 살펴주면 안 되겠는지 자네에게 청하러 온 것일세.
긴 말 않겠네. 난 경주영장으로서 내 소임에 충실할 뿐이야.
그런가? 그래, 자네 입장이야 그럴 수 있지. 미안하네. 내 이런 부탁으로 자네 심경을 불편하게 해. 미안하이.
이보게, 한행수는 어디에 머물고 있는가? 자네와 함께 경주에 왔다고 들었는데.
그건 나도 모르네.
모르다니.
여기를 떠났어.
아가씨는 어쩜 그리 못하시는 게 없으십니까? 저는 아무리 공을 들여도 그렇게 이쁘게는 안 되던데.
마음에 드느냐?
예. 제가 봐도 이렇게 이쁜데 불티나게 안 팔리면 그게 더 이상한 거죠.
다음번은 이 향낭에 술을 놓아볼까 한다.
예?
술을 놓으면 몇 배는 비싼 값에 팔 수 있을 게다. 품이야 좀 더 들겠지만 이문은 훨씬 더 많이 남길 수 있을 것이야.
아,
안에 있수? 어. 이 향랑 있잖수. 우리 행수 어른께서 한 스무 개만 사시겠다는데.
스, 스무 개나요?
뭐 선물하실 때가 있으신지.
가 계셔요. 곧 갖다 드리리다.
응.
어, 내가 할 터이니 일선이 너는 두모포에 가서 청과 찻잎을 좀 더 사오너라. 해지기 전에 돌아오려면 서둘러야 할 듯 싶구나.
예.
네네, 그렇게요. 이제 다섯 손만 더 가지고 오시면 되겠네. 자, 여기 있어.
고맙소.
저기...
아휴, 오늘은 돈 나갈 일이 많네.
이보시오. 혹시 예전에 경주에 살지 않았소? 나를 모르겠습니까? 구휼이 다가 아니라고요? 우리를 이 동네에서 난리 끝날 때까지 백날 천날 먹여줄 것도 아니면서 얻어먹는 거지 새끼 취급하지 말란 말이오.
식은땀이 나고 손이나 발, 귀가 찬 것으로 보아 식상증이 틀림없는 듯합니다. 우리 집안에서 내려오는 환약입니다.
<laughs> 이거 참 우리 막동이의 은인을 이렇게 만나게 될 줄이야. <laughs>
아드님이 지금은 많이 자랐겠군요.
그렇습니다. 이제 열아홉이 됐지요. 다 아가씨 덕분입니다.
그때 피난 중에 잘못됐으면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터인데. <laughs> 난 그 후에 경주에 터를 잡고 장사를 하다가 이곳 동래부로 옮겨왔지요. 제법 장사가 잘 되어서 이젠 먹고 살 걱정 없는 정도는 됩니다. <laughs>
정말 잘 되었습니다.
저기 이런 말 꺼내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마침 점포를 하나 늘리려던 참인데 괜찮으시다면 좀 맡아주면 어떻겠습니까?
예?
아까 한양의 시전에서 장사를 한 적이 있다 하지 않았습니까? 안 그래도 장사 경험이 있는 사람이 좀 도와줬으면 싶던 터라.
너무 뜻밖의 말씀인지라.
믿고 맡길 사람이 필요하기도 하고 무엇보다 우리 막동이 생명의 은인이신데. <laughs> 고마움엔 고마움으로 답하는 것이 사람이라면서요.
도련님, 이제 우짜시킵니까?
저자에서 일꾼들을 찾아볼 생각이다. 설마 품삯을 준다는데 일할 사람들을 못 찾겠느냐? 나는 다만 그 땅에서 계속 농사질 사람들과 함께 땅을 개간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했을 뿐이다.
도련님, 정진사택 아기씨 아니십니까?
가자꾸나.
무슨 짓들이냐?
쫓아라! 저놈 아들!
괜찮으십니까?
그만 들어!
이거 밤톨만한 기. 발 한번 빠르네. 아야, 가자. 어떡 안 오나?
아, 좀 나요.
이놈아가 그냥.
아, 이거 뭐라고요?
잔말 말고 빨리 와라. 어떡 와라. 똑바로 서라. 도련님, 이놈아를 찾긴 했는데 보따리는 고마 못 찾으십니다. 무엉이가 쫓아가긴 했는데 탁!
밥은 먹었느냐?
아, 천천히 좀 먹어라. 누가 안 빼뜨려 먹는다. 아이고, 야가 참말로 며칠을 굶었길래. 자자자.
주모, 여기 국밥 한 그릇 더 주시게.
나리, 소인이야 국밥 한 그릇 더 팔면 좋지만은 저런 것들 버릇 잘못 들이면 큰일 납니다.
버릇을 잘못 들이다니.
아니, 집이랑 땅 버리고 유랑민 됐으면 어디 산속으로도 들어가 조용히 죽은 데끼 살 일이지. 와, 껐떡하면 동리로 떼거지로 기들어와가지고 비럭질에 생떼를 쓰고 도둑질을 하질 않나. 우대서는 불까지 질렀다 카대요. 아이고, 참말로 세상 무서바가.
아이 듣는 데서 말씀이 심하십니다.
모죽하면 이러겠습니까? 국밥 한 그릇 더 달락하셨지예?
천둥이라 했느냐? 내 부탁 하나 들어줄 수 있겠느냐?
여기서 기다리세요. 거처까지는 안내할 수 없고 제가 가서 어른들을 모셔올게요.
니 우리를 바보로 하나? 니 고마 토끼 빌라 하는 거 아이가?
저는 거짓말은 안 해요.
참. 야, 도둑질도 하는 놈이 거짓말은 안 한다고? 그게 말이 되냐? 너 같으면 믿겠냐? 믿겠어?
그래, 너를 믿겠다. 우린 여기서 기다리마.
도련님!
나리!
기다리자.
아이고 참말로. 아, 와 이리 안 오노?
거처가 예서 먼 게지. 그만 좀 돌고 앉아서 기다리거라.
에이, 이 천둥인지 벼락인지 이놈아를 그냥 혼자 보내는 게 아니었는데.
여기가 우대라고 겁없이 기들어오라.
가진 거 다 내놓고 가라 그냥. 사지육신은 보존하게 해줄 테니.